안녕하세요, 갓마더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짜라란, 후크와 자파입니다. 그럼 리뷰를 시작해 볼게요. 이 둘은 그 90년대 후반에 디즈니 파크에서 발매했던 제품 크루엘라랑 이블퀸 일전에 리뷰를 했었잖아요. 그것들과 같은 계열의 빌런 제품이고요. 디즈니 파크에서만 판매를 했었고, 아무래도 수요가 없어서 그런지 지금은 단종이 됐기도 했고, 일단은 매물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일단 구하기가 나름 힘든 아이들 중 하나예요. 저는 이거를 운 좋게 구매를 했고요. 일단 하나씩 먼저 보여드릴게요. 먼저 후크예요. 후크 앞에 이 모습 너무 귀엽지 않아요? 후크는 제가 빌런치고는 약간 좀 얼빵한 것 같기도 하고, 후크 위에 더 무서운 악어, 시계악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좀 불쌍한 <laughs> 빌런 중 하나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그래서 일단 표정도 되게 귀엽고요. 이거는 나중에 개봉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빌런스럽지 않은 빌런인 후크입니다. 뒤를 보시면 후크의 그 익살맞은 <laughs> 표정이 잘 드러나 있고요. 이렇게 아시다시피 이것도 위아래 찍찍이가 있어서 조심히 떼시면은 이렇게 그 애니메이션의 그 후크의 대사를 이렇게 적어놨어요. 그래서 일단 박스를 한번 개봉해 볼게요. 자, 뭐지? 꺼내가 힘들지? 자, 박스를 개봉한 후크의 모습이에요. 역시 후크를 보시면 표정이 너무 귀여워요. 이게 어떻게 빌런의 표정이에요. 귀엽지 않아요? 아저씨인데 되게 귀엽고요. 여기 턱, 코수염이 또 코에 붙어있지도 않아요. 약간 띄어져 있어요. 이렇게 되어 있고, 옷 자체는 벨벳이고 꽤 비싼 느낌의 옷으로 해줬어요. 그리고 이렇게 나름 금장 단추도 있고, 칼도 여기 찔릴까봐 이렇게, 어우, 되게 끈적거린다. 되게 끈적거리게 이렇게 오래돼서 그런지 이게 약간 녹은 거라 그래야 되나? 그래서 끈적끈적해요, 이 고무가. 그래서 여기 빼면은 칼이 되게 날카롭게 있어서 보호하려고 이렇게 해놓은 것 같아요. 그렇고 이 갈고리손도 이건 다행히도 삐죽하진 않아요. 그래서 이거는 쇠는 아니고 플라스틱으로 이렇게 만들어줬네요. 오, 팔을 보면 요래요. 오, 좀 징그럽다.
이런 거고, 옷은 되게 생각보다 디테일이 좋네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빨간색 협띠? 배바지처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거를 안에도 이렇게 드레스 셔츠처럼 약간 부들부들한 소재의 셔츠 옷을 입었고요. 이 넥타이 개인적으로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이 셔링이 붙어있는 넥타이도 있고요. 약간 후크의 가빠를 도와주는 이 잠바. 이 자켓이 되게 두껍거든요. 두께가 이래요. 그래서 약간 조금 더 가빠가 있어 보여서 좀 체격이 좋아 보여요. 그래서 이런 건 되게 조화롭게 잘 해줬고요. 여기 칼집도 이렇게 있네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스타킹도 이게 바지랑 연결되어 있어. 그냥 아예 이거 꼬매버렸어요. 바지랑 같이 꼬매버렸고, 얘네들도 다리에 관절이 있어요. 여기 보면 약간 이렇게 하면 구부러질 것 같거든요. 저는 절대 개봉을 하진 못하지만 그렇고, 이 신발도 플라스틱 소재지만 좀 굉장히 가죽 느낌으로 해가지고 말랑말랑하고, 여기 이렇게 포인트로도 이런 걸 되게 잘 해줬어요. 그리고 여기 지금 고무줄로 이렇게 뭐 빠지지 않게 해놓은 것 같은데 이게 고무줄이 다 삭았어요. 너무 오래돼가지고. 그래서 이거 봐요. 다 떨어져. 이렇게 삭아서. 이 고무줄은 후크 여기 반스타킹에 리본까지. 반스타킹에 <laughs> 리본이 왜 있어? 엄청 깜찍하잖아. <laughs> 그래서 이 핑크 리본도 이렇게 깜찍하게 있네요. 그래서 저는 얘는 빌런이지만 빌런 같지가 않아요. 그래서 너무 귀여워요. 사실 후크는. 그리고 머리는 왁스칠이 안 돼 있어서 약간 풀어졌어요. 컬이 풀어지고 약간 푸석푸석해야 되나? 그렇고요. 우와, 깃털. 이렇게 모자에 달린 깃털도 멋있네요. 모자가 되게 멋있어요. 근데 모자는 벗겨질 것 같긴 해요. 이렇게 하면은 벗겨질 것 같은데 이 옷보다는 조금 더 와인빛이 나는 벨벳 소재의 모자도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되게 귀엽죠. 이분은 거치대가 없나 봐요. 여기는 거치대가 안 보이네요. 원래 거치대가 여기 있었나? 이분은 인형 거치대가 안 보여요. 네, 후크였고요. 자파 보여드릴게요. 자파는 얘 자파 남자 빌런이 약간 뭐랄까 얼빵하다 그래야 되나? 약간 얼빵한 느낌이거든요. 이 자파는 제가 클래식돌도 있는데 솔직히 이 자파가 제가 본 것 중에 제일 잘 나온 것 같아요. 제일 마음에 들고요. 제일 잘 나왔어요. 그리고 여기 외모도 진짜 얘는 조금 외모가 사악해 보여요. 이렇게 뒤에를 보면은 이렇게 이아고랑 같이 배경이 되게 불타올라요. 배경이 되게 강렬한 뒷사진이고요. 이분도 이거를 이분 아래에만 찍찍이가 붙어있네요. 이렇게 열면, 위에 여기 이도 있구나. 하면은 여기도 역시 자파가 뭐라 뭐라 얘기하고 있는 장면을 넣었어요. 이분도 개봉해 볼게요. 이렇게 보시면 외모 보세요. 외모를 보시면 아시겠죠? 엄청 잘 나와서 진짜 약간 자파랑 가장 닮게 이 표정 보세요. 이 진짜 이 뭐라 이렇게 얄쌍하게 뜬 눈이 너무 마음에 들고요. 진짜 얼굴 엄청 폭이 좁네요. 그리고 모자도 벨벳이고 여기 루비로 이렇게 장식을 해줬어요. 깃털은 가짜 깃털 같아요. 그래도 부들부들한 깃털이 있고요. 이하고 진짜 표정 보세요. 겁나 누군가를 혼내고 있는 그런 표정 같네요. 이렇게 가리키면서. 그러고 이 어깨 이 뽕처럼 이렇게 길게 뻗어있는 이 옷은 무슨 옷이라고 그래야 돼? 이런 거? 떼수건? 떼수건 재질처럼 약간 까슬거리는 옷으로 했고요. 여기 보시면 여기 똑딱이 단추가 있어요. 여기 이거 똑딱이 단추를 한번 빼볼게요. 똑딱이 단추를 한번 빼보면 헉! 맨날이라서 그냥 안 뺄게요. 너무 보기가 거시기 하네요. 너무 보기가 좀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다리가 여기 안에는 올 누드예요. <laughs> 그래서 여기 살짝 보여주면은 이렇게 맨다리가 살짝 보이거든요. 근데 이미 이 옷이 까매서 그런지 다리가 다 이염됐어요. 검은색으로. 이렇게. 그래서 여러분들의 눈을 위해 저는 이걸 열질 않겠어요. 그러고 <laughs> 여기 보시면 이거 하면은 여기만 이렇게, 여기 안에는 맨가슴이에요. 맨가슴에 그냥 이렇게 팔은 아예 이렇게 색칠을 했어요. 검은색으로. 아예 칠해서 그냥 이 옷 만들기도 귀찮았나 봐요. 그래서 이렇게 쫄티 만들으니 그냥 색칠하겠다 해가지고 여기는 그냥 이 팔꿈치까지는 다 검은색으로 그냥 칠해져 있고요. 망토는 벨벳은 아니에요. 벨벳 아니고 여기는 그냥 공단의 빨간색이고 이것도 똑같이 수건 재질로 이거랑 재질이 똑같아요. 재질 자세히 보이시려나? 이런 수건 재질이고요. 저는 마음에 들었던 게 이거 지팡이. 이 지팡이가 마음에 들었어요. 왜냐면은 클래식돌이나 이런 거에는 이런 소품이 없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이 지팡이까지 딱 있어가지고 더 자파가 같아서 마음에 들어요. 제가 디즈니 스토어 자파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저는 디즈니 스토어 자파가 또 두 가지 버전이 있어요. 제가 보기에는 이게 초판이고요. 이게 나중에 나온 애예요. 보시면 외모는 똑같이 생겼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똑같이 생겼는데 옷이 조금 다르다는 거. 그러고 이분은 진짜 이것도 깃털이에요, 여기. 근데 이분 둘 다 그냥 천으로 깃털 모양처럼 그냥 이렇게 뻘겋게 그냥 해줬고요. 모자가 이분은 진짜 볼륨감 있게 동그란 이런 진짜 알라딘 그 아랍의 그 중동 모자 같은 느낌인데 이분은 그냥 무슨 길다란 주방장 모자처럼 이렇게 길어요. 그래서 뭔가 좀 이상했던 것 같아요. 워낙 얼굴도 긴데 모자까지 이렇게 길어가지고 되게 안 닮게 만든 것 같아요, 조금. 그리고 수염도 이렇게 꼬불꼬불하고 이분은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딱 깔끔하게 끝에 수염이 띡 하나 이렇게 살짝 꼬부라졌는데 이분은 거의 무슨 고불고불하게 이렇게 조금 더럽게 <laughs> 수염을 표현해줬어요. 그리고 옷은 둘 다 조금씩 달라요. 이분은 그냥 올인원처럼 이렇게 있는 거고 이분은 자켓처럼 이렇게 가운데, 아이고, 이분은 자켓처럼 이렇게 가운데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그리고 빨간색으로 허리띠를 이렇게 해줬네요. 이분과 옷이 차이를 보세요. 근데 마른 정도도 이분이 엄청 말랐는데 딱 봐도 비율이 여기가 훨씬 더 좋잖아요. 여기는 뭔가 얼굴이 길기만 하고 별로 닮지도 않았는데. 그래서 이렇게. 그리고 신발도 여기 되게 알라딘처럼 진짜 이러네. 우와. 이렇게 진짜 세상 긴 신발을 신고 있고요. 이분은 그냥 그런 것도 아니고 그냥 장화예요. 그냥 검은색 신발처럼 그냥 뭐 앞코가 길고 이런 것도 아니고 그냥 일반 그 클래식돌처럼 이렇게 장화예요. 아, 이게 안 보이네. 아쉽다. 어쨌든 그러고요. 여기 뒤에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꼬불꼬불하기는 하네요, 수염이. 이게 지금 실사 아니라면 이런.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친구를 만약에 사야 된다면 이 친구를 저는 사고 싶어요. 일단 소품도 그렇고 옷이나 뭐 이런 디테일이 여기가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서 저는 이게 이렇게 리뷰는 끝이 났고요. 다음 리뷰로 돌아올게요. 안녕.